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10월 12일 토요일 온단타 인사드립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은 즐거운 휴일을 맞이하여 봉화 분천에 1박 2일로 차박 여행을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현재 대구에서 중앙고속도로를 타고 남안동 IC에서 내려 이제 봉화로 들어가는 초입에 들었는데, 여기는 머슐랭이 우리나라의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라고 극찬한 봉화 가는 길 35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보면은 우측에 보면은 지금 여기 뭐 도로 난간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봉화의 유명한 청량산입니다. 청량산 기슭을 이렇게 굽이쳐 돌고 돌아가는 이렇게 강을 중심으로 강 옆으로 도로가 나 있는데, 여기를 머슐랭이 와 보고서는 극찬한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라고 어떤 명했다고 이렇게 영상 매체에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봉화 선유교란 또 관광 명소입니다. 여기 선유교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로 이렇게 저 산 밑으로 해서 여기 강을 따라서 둘레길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선유교 다리 중간쯤에서 이렇게 강을 바라다 보면은 전망이 예술이죠. 물도 깨끗한 게. 봉화 선유교.
너무 많이 먹었다.
이 뭐 먹었다고 많이 먹었다고 하나 또. 이 뭐, 와, 물이 뭐 옥빛이 아니고 이거는 와, 대박이다. 물 색깔이. 물 색깔이 그 영상에 잡히는가 모르겠는데 연두빛으로 이래 나는 게 지리산 같은 데는 옥빛인데 여기는 또 연두빛이 이렇게 나네요. 기암괴석으로 해서 작살이다, 작살. 자, 괜찮아. 그냥 가. 이거 지금 와, 물 색깔 봐라. 와, 너무 좋다. 어?
사람 한 분 있겠지.
와, 고기 엄청 많겠다.
막 그거 따머리 갖고 푹 들어갖고 수영 가면은 진짜 좋겠다.
이런 데는 고기도 엄청 많다.
조금만 파라 다 있네.
봐라, 끝내주잖아. 전망이 막 기가 막히다. 봐라, 35번 국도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라고 칭할만 하지 않나? 오늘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최고의 청명한 가을 날씨가 되겠네요. 가을 날씨. 바로 이런 데 쉬어가는 거지 뭐. 뭐가 그래 급해 그래 목적지를 막 갈라하노. 너무 좋지 않나? 야, 낚싯대 들여놨네. 누가? 어? 누가 낚시하다가 차에 들어갔구나.
여기 이런 데는 메기 안 잡히나? 메기.
메기 있지, 이런데.
이런 데 메기 있지. 이런 데.
응.
이런 데 메기 있지.
돌 사이에 이런데 메기. 낚싯대 딱 들여놓.
왠지 여기 메기 있을 것 같다. 이런 데 있을 것 같다. 그지?
메기도 있고, 여 은어 있어, 은어. 물이 깨끗.
되게 더럽다 이거.
물이 깨끗. 은어가.
되게 더럽다 이거.
어?
모래
고기는 안 보이나?
이렇게 섰죠? 고기 큰 거! 저만한 거! 저 보여? 저거도 보여?
어딨노?
저게.
<laughs>
와, 뭐야?
완전 크네.
엄청 크다 저거. 나 저렇게 큰 거는 처음 봤다. 이런데. 와! 차박하고 싶다. 저 잡아보고 싶다. 그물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휙 하면 진짜 크다 저거.
지금 어디 갔노?
저 있네. 눈이 나쁜 애들은. 도리에 지나간다. 이제는 또 이쪽에 나온다. 밝은 데로 나오지. 어슬렁어슬렁 거린다.
요 중간에 통로에도 있네.
커.
통로에. 많네. 엄청 많네. 알고 보니까 엄청 많네. 저 몇 마리 있네, 저 돌 위에. 어?
저건 자전하고 전체들이고.
와.
우와. 낚시 맛집 나겠는데.
저분들이 낚시하는가 보네.
여기도 여기 봐. 이거 밑에 여기. 아까 그게 여기까지 왔네.
요 있네.
뭐지 이거? 야 정체가 뭐야? 여기도 있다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 이만한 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고기 다 전부 다 있고.
고기 큰 거 잡았어요. 고기요, 막 큰 거 많네요. 아, 그건 안 잡혀요. 큰 거 이거 잉어예요. 아,
이건 안 잡힌다.
잉어 엄청 많네.
이건 안 잡힌다. 얘네들 안
햇살 진짜 따뜻하자. 여봐라. 여기서 보면 이제 보이네. 굽이치는 거죠. 강줄기 다 보이네. 여름에는 여기에 그거 래프팅 이래 하거든. 봉화 래프팅. 여기는 범바위 전망대입니다. 범바위. 예전에 여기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죠. 추석날인가. 범바위. 여기서 이 경치는 최고입니다. 최고. 범바위 전망대에서 경치는 이렇게 보면은 봉화도 예전에는 어떤 강원도였었거든요. 강원도였었는데 그 서천 쪽에 이렇게 태백 넘어가는 쪽에 보면은 강원도하고 완전 경계인데 옛날에는 그쪽이 일부는 강원도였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강원도의 산들이 이렇게 삐죽삐죽한 게 골이 이렇게 깊다고 하나요? 경산도 지리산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좀 둥그스름하이 그런 능선이 그런데 여기는 보면 이렇게 쭉쭉 이렇게 삐죽삐죽 이렇게 솟아 골이 깊죠. 골이 이렇게 쭉 막 골 타고 이렇게 내려와야죠. 이렇게 산들이 저 멀리 봐도 그렇고 능선이 이렇게 솟은 것 같이 이렇게 솟은 것 같이 쭉쭉쭉쭉쭉 이렇게 산이 좀 남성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범바위의 유래 한번 읽어드릴까요? 범바위에 이곳 범바위는 조선 고종 때 통덕랑이셨던 송암 강령 달공이 한양 500리길을 다녀오다 낙동강 용소 뒤편에서 그의 선조 묘소를 건너다 보며 원배를 들이던 중 난데없이 지체만한 호랑이가 나타나 그의 어깨 위에 두 발을 걸치고 덤벼들기에 응급결의 양팔로 범의 허리를 감싸 안고 혼신의 힘을 다해 마침내 그 범을 잡으니 마을 사람들은 이후 이 바위를 범바위라 부르게 되었으며 앞산의 형국은 갈마음 수형, 목마른 말이 내려와 물을 마시는 형상이며 1월을 상징하는 산태극, 수태극 형국으로 향배하여 축원하면 소원 성취한다고 전한다. 처음 이 바위는 범의 형상과도 같았으나 안타깝게도 도로 개설로 인해 원형이 일부 손상되고 말았다. 2005년 1월 여기 도로가 여산에 개설되면서 바위가 이제 깎여 나간 거죠.
보면은 저기 보면은 범바위라 해서 호랑이 형상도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전에는 호랑이 모양을 띄었었다고 하네요. 저기 다리도 이렇게 하나 보이는데 저기는 명호면에 보면은 공원에 그 놓여진 다리입니다. 저 다리는 명호면 아까 전에 청량산에서 내려오는 국도 35호선 명호면을 따라 내려오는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라고 일컫는 곳. 이제 범바위 전망대를 지나서 또 분천으로 달려보겠습니다.